약간 화성 같다.
야, 그럼 만화야 뭐야?
아, 진짜
야, 여기는 지구 안 같아.
애니메이션 같아.
그러니까요.
자, 안녕하세요. 채널S 다시갈지도 시청자 여러분들, 저는 연국의 내일 채널의 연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 영국님!
사진작가, 사진작가.
이번에 제가 한국인이 사랑하는 로맨틱 여행지에서 준비한 패키지는 저의 아주 오랜 버킷리스트이자 로맨틱 여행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튀르키예 카파도키아입니다.
아!
카파도키아.
카파도키아! 어, 저희가 예전에 한번 가봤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 카파도키아.
카파도키아. 우리가 갔었어.
아, 정말요?
예.
에스엔에스 인증샷 성지부터
와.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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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야, 저거는 진짜.
낭만적인 동굴 호텔,
동굴 호텔이면 끝났다.
그니까.
그 다음에 프로포즈 성지까지
야.
아, 튀르키예.
우후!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야, 우와.
야, 와.
제가 여러분들의 로맨틱한 마음을 채우기 위한 알찬 여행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카파도키아는요, 이건 사실 여기서 이야기할 이유도 없는 게 전 세계인들이 예, 인생을 살면서 꼭 한번 가봐야 될 버킷리스트에 반드시 들어가는 곳이에요.
진짜. 무조건 가. 에.
그러니까 이곳을 한번 갔다 와서 이곳을 배경으로 사진 한번 찍었다.
와.
이거는 뭐 다른 여행도 있겠지만 정말 평생에
네.
아.
이야기할 수 있는 너와 내가 사랑할 때 갔던 그 곳이야.
아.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곳입니다. 괴레메 가야지, 괴레메.
괴레메 가야지, 괴레메. 예.
자, 여행에 왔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것들이 바로 이 시내를 둘러보는 거죠. 제가 터키의 여러 도시를 돌아다녀 봤는데 이곳 터키 카파도키아의 느낌은 다른 도시와는 느낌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다른 도시들은 대부분 산악지대나 아주 드넓은 초원에 자리한 도시들 느낌인데요. 이곳은 뭐랄까 거대한 바위들이 많은 사막 위에 지어진 도시의 느낌이에요. 어떤 느낌인지는 제가 내려가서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곳이 카파도키아 시내입니다. 굉장히 독특하죠? 시내 한복판에 이렇게 거대한 바위 같은 게 우뚝 솟아 있어요.
보세요. 괴레메.
저게 지금 집인 거예요?
괴레메. 네.
저게 집인 거예요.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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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예, 저렇게.
이게 삼백만 년 전에 여기 지진이 있었고 화산이 있었고 그랬거든요.
삼백만 년.
그런 다음에 바람 불면서 풍화작용을 통해 가지고 자연이 만들어낸 자연의 예술품이 바로 이 괴레메 마을입니다.
바람이 돌을 깎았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이런 기암 괴석에서 나오는 돌들을 활용한 석조 건축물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오, 여기 길에다가 그냥 이렇게 골동품을 다 진열을 해 놓으셔가지고 이거 자체가 포토 스팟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야,
어머, 멋있다.
저 어르신이 난 너무 멋있다.
어르신과 함께 찍어야 돼, 저거는 진짜.
아, 어르신이랑 같이.
어, 이야,
진짜 멋있다.
야, 지, 어머!
어, 뭐야?
어머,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오, 여러분 이 거리 한번 보세요. 이 거리 자체가 얼마나 로맨틱하고 낭만적입니까?
제가 요즘에 사오려고 하는데 하는 게 저런 데 파는 액자 틀 있잖아요.
세상에나.
아, 좋지, 좋지.
어, 빈티지?
예, 예.
이게 그 골동품 가게로 들어가는 길인가 봐요.
이런 데 진짜 사진 찍기 너무 좋겠다, 진짜.
아, 이런 데 가면은 빠져나오질 못해요, 골동품은.
그러니까.
저거는 근데 진짜 골동품이다.
진짜 한시 맞아요.
저게 은, 은으로 돼 있잖아요.
아, 멋있다.
꼭 저런 데 가면은 아, 캐리어 하나 살까 이 생각하잖아요,
세상에, 웬일이야.
내 말이, 내 말이요.
진짜.
와.
와, 촛대라든지 이런 것들 진짜 많이 파네요.
골동품을 살 때는 튀르키예 가서 사는 게 맞아요.
아우, 그럼요.
저기는
그래요.
전 세계 물산이 다 모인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옛날 유럽, 옛날 중동, 그리고 옛날 아시아 이 모든 무역이 이 튀르키예에 있어요.
아시아, 그쵸.
그러니까 볼거리가 너무 많아요.
그치.
너무 많아요.
그치, 그치.
예.
그러니까 너무 많아도 탈이고, 그러니까 이집트가.
맞아.
와, 와, 우와.
아, 야, 이건 뭐 그냥 살아있는 박물관이네, 그냥.
와, 여긴 진짜.
박물관이네.
와.
아, 여기 이렇게 또 비밀 공간이 숨어져 있는데요? 와, 여기 또 동굴 안입니다. 동굴 안.
어우, 예쁘다.
너무 예쁘다.
와, 저거 약간 러시아 그건데?
야, 근데 이런 거 오브제로 두면 진짜 예쁘잖아요.
야, 저거 이쁘다.
그쵸.
그러니까.
진원아.
사실 아침밥 먹을 때 저거 달걀 하나 딱 올려두는 거 그 낭만이거든요,
야!
나.
진짜.
요게 브랜드는 제일 있거든요. 이게 나름 레이밴입니다.
어, 명품이래.
아, 진짜?
아, 레이땡!
아,
오. 어, 잘 어울리세요. 잘 어울리세요.
예, 얌생이 같다 이거. 오케이.
어, 저거는 내 스타일인데?
자이언티 같아. 양화대교.
어머, 어떡하니?
에?
왜 이러니?
어머머.
에.
왜 이러니?
아, 많이 취했네.
자이언티. 자이언티, 자이언티. 이게 제일 낫다.
저 실내 자체가 너무 치트키다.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 재밌는 거예요. 이거 와가지고 구경하면서 보면서 경험하면서.
네.
저기서 시간 금방 가겠다.
그러니까요.
진짜 시간 순삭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저걸 사, 사면 저 여행 때 저것만 쓰거든요.
그렇지.
오.
그러니까 그 사진들이 그냥 재밌더라고요. 예,
그렇지.
아, 그렇지.
예.
그런
그,
내가 그곳에 갔다.
추억이 남으니까.
이거 느낌이 나니까.
네, 그래서 그 사진 값으로 쓰는 정도면은 저는 괜찮다고 봐요.
아오, 좋네, 좋네, 좋네.
그래, 그래.
예.
좋은 아이디어네.
자, 이렇게 골동품 가게에서 아, 선글라스도 하나 샀습니다.
조금만 내려 쓰시면,
아, 너무, 너무 높아,
오른쪽 조금 내릴게요.
좀, 조금만, 조금만 내려 쓰시, 조금만 내려주세요.
높아. 조금만 내려요. 높아, 높아.
자, 가자! 따라와!
가자.
어머머, 어머머, 리트리버.
오.
가자! 제가 마을을 대략 둘러봤는데 이제서는 여러분들께 인생샷 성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곳에 왔습니다. 제가 지금 도착한 곳은 한 갤러리예요.
와.
와.
카펫 갤러리인가?
카페트가 굉장히 넓게 펼쳐져 있는 이 건물이 있는데 이 안에 에스엔에스 인생샷 성지가 있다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아마 이 안에 공간에서 이런 식의 항공사진 촬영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와.
오, 찍으라고?
와, 대박이다.
어.
이야.
어, 멋있어.
우와!
어. 어머, 어머,
야, 저거는 진짜,
어머.
어머. 야, 와.
이야, 우와!
잠깐만, 럭키 오빠 아니야?
어, 럭키, 어?
우와.
아, 럭키 오빠.
럭키 형님인 것 같은데?
럭키 오빠.
살 빠진 럭키 오빠. 이야, 너무 예쁘다.
와, 약간 신혼여행 막 이런 커플의 성지네,
그래요.
아, 저긴 너무
여기가.
그러니까.
좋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머, 어머.
야, 진짜 이건 뭐 알라딘이 떠오르네요, 진짜.
알라딘 나와마라, 진짜.
오, 동화 속 세상이다, 진짜.
아.
와. 근데
어.
세상에나.
저도 사진 찍는 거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기선 좀 찍고 싶다.
음. 찍어야지, 그치.
와.
어. 이 튀르키예가 이거 짜는 거 짱이야.
와, 저런. 아, 그치, 그치.
맞아, 맞아.
카페 짜는 거.
아, 너무 예뻐.
여기가 이 건물의 약간 뒷마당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 뒷마당에 보면 여러 가지 건물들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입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건물 안에 들어가 보시면
와.
이런 식의 카페트를 판매하는 또 공간이 있습니다. 되게 미로같이 되어 있네요, 가게가.
이야.
이야.
와, 근데 진짜 약간 알라딘에서 나오는 이거 약간 세트장 같은 느낌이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그러니까요. 예. 이야.
너무 멋있다.
우와, 여기 아까 사진 찍은 공간이구나.
Excuse me, can we be really annoying? Can you take a picture of...
Yes, yeah, of course, sure.
요즘에 알죠? 한국 분들한테 사진 찍어달라는 얘기 진짜 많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야, 특히 사진 작가잖아, 영국식.
제대로다, 제대로야.
제대로 걸렸지, 아주.
지대로다.
어, 근데 엄청 멋쟁이 분들이시다.
야, 이거 공사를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
어머머머.
어, 진짜 멋쟁이 분들이시네.
어, 그렇다.
K-photo, K-photo.
그러니까.
Let's check. Yeah, yeah, yeah.
Thank you, bless you.
And could you take a photo for me?
Of course.
<laughs> Yeah.
Olivia, you're probably better than me. Oh, really nice.
Thank you. Yes. Oh, maybe sit in here.
이야.
어, 저러면서 친해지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Thank you so much. Thank you.
Let me know if they're okay.
근데 영국제 사진 잘 찍으시는데 포즈는 굉장히 어색해요. 예.
뭐 저야 여기서 혼자 왔지만 뭐 커플분들이 오셔가지고 커플 사진 찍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저도 뭐 장차 미래에 언젠가 여기 다시 와서 또 커플 사진 찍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하고 답사 왔다고 생각하고 이제 다녀가겠습니다.
저런 데서 뭔가 프로포즈를 한다든지 이런 거라면 더 의미가 확 와닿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그럼.
약간 이렇게.
네.
우리만의 공간을 만드는 거야.
네.
자, 저는 이제 점심을 먹으러 식당에 거의 다 왔습니다. 이 식당이 리뷰가 오천 개가 넘을 정도로 현지인들도 즐겨 찾는다는 정말 맛집인데, 제가 오늘 아주 특별한 음식을 먹기 위해서 오전에 이미 이 식당에 가서 특별히 미리 주문을 해놨습니다. 이게 제가 주문했다는 확인증인데 요거를 보여주셔야 됩니다.
나 이런 것도 좋아. 여행 가서 내 남자친구가 여기 view 되게 좋아. 내가 알아봤거든?
맞아요.
여기거든?
맞아, 맞아.
실제로 좋은지 한번 가보자.
그런 거 좋아.
야, 우와!
와, 뭐야?
어?
소금, 소금인가? 저 깨면 안에 뭐 피자 있나?
이거 깨야 돼, 깨야 돼, 깨야 돼.
아, 저 도자기, 저, 그, 그 유명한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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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에 뭐 있지?
예.
제가 주문한 특제 요리가 나왔습니다. 그게 바로 이겁니다. 예요.
안에 뭐가 있지?
이야, 이거 기가 막힌데.
이 salt?
Salt, yeah.
Salt. Every, everything is salt.
Yeah, rock salt. 이야.
암염.
아면, 우와.
그 안에 이제 뭐 오리 나오면 딱 좋은데.
우와.
오리 나와야 돼, 오리.
닭.
그러니까 한 마리 그냥
아유.
우와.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거.
오딱 나와야 돼, 오딱. 기가 막혀.
이야. 뭐야?
닭인가?
야, 오리 아니야?
잠깐만.
닭 아니야, 진짜?
약간 터키?
닭 익은 것 같아.
터키는 근데 양 뭐 그런 거 먹지 않나요?
그런 거야, 터키. 어, 그런 것 같아.
아니, 아니, 내 생각에는 닭이다.
어?
닭이다!
그래. 저, 어, 닭이다.
야, 이거 맛,
이야.
저건 무조건이야.
맛없는 건 아니다. 이건 무조건 간다.
저건 무조건이야.
이거 여러분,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이야, 이게 웬일이야. 오!
통으로 된 닭요리인데 소금 안에서 익힌 다음에 이거를 통째로 올려주시고 바로 앞에서 해체쇼를 해주십니다. 진짜 보기만 해도 엄청 부드러워 보이네요.
와, 이야.
야, 근데 저렇게 먹는 거는 전 세계 룰이네요, 그냥.
우와, 웬일이야.
저거는 대만 가도 진흙 구이가 있고,
무조건. 네.
대박.
근데 암염이면은 그 안에 짭짤한 거 있죠.
그렇지. 어, 뭐야? 밥도 있어.
어! 잠깐만!
이야, 쌀까지.
찹쌀!
와.
와, 약간 이거 전기구이 그 있잖아요.
우와.
어? 십만 육천 원?
아, 근데 맛있어 보이긴 한다.
근데 영국 씨가 입이 짧아가지고.
예.
음.
어.
저거, 저거, 소스.
아, 맛있다. 웃는다. 야, 웃는다.
어? 영국 씨 웃었으면 진짜 맛있는 거야.
맛있는 거야.
제가 여기 쌀을 한번 먹어보고 말씀드릴게요.
아, 얼마나 맛있을까?
음. 굉장히 익숙한 맛인데 이게 한국의 닭백숙하고 비슷해요. 한국 삼계탕 있잖아요. 그러니까 국물 없는 삼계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국물 없는 삼계탕.
이 안에 들어가 있는 터키식 밥이 짭조름한 맛을 내면서 둘의 간을 잘 맞춰줬습니다.
튀르키예 치킨 맛있어 보이네요.
어, 저건 진짜 맛있어 보인다.
여기다가 고추를 올리고 토마토까지.
저 무조건 맛있다, 저.
이야.
뻑뻑살, 뻑뻑살 좋아하는 사람.
저 좋아해요.
저 좋아하죠.
아싸, 같이 해야 되겠네. <laughs> 전 닭다리랑 날개 좋아하거든요.
아니 근데 저 자막 너무 킹받는데?
이야.
<laughs> 맛있겠죠?
그렇겠지?
와, 고추 들어가니까 오, 훨씬 맛있어요. 닭이 염지되어 있는 닭이 아니라 순수한 닭 그 자체니까 당연히 담백할 거 아니야. 근데 고추의 매운맛이 딱 들어가니까 같이 꿀떡꿀떡 잘 넘어갑니다. 고추랑 엄청 잘 어울린다.
아니, 절대 튀르키예 가서 입맛 때문에 고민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
진짜 맛있습니다.
아,
맞아.
네.
그렇구나.
어, 이제 간다.
어, 어 그래.
이제 갑니다, 이제.
저, 저 저기 너무 궁금해요.
이제 갑니다.
동굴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저, 저거 너무 궁금해.
두 번째 패키지 포인트는 낭만적인 동굴 숙소입니다. 이 부부나 커플들이 이곳에 여행을 왔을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숙소잖아요. 그래서 아주 로맨틱한 숙소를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가파른 언덕을 이렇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언덕 안에 숙소가 있습니다.
어? 언덕 안에?
어, 정확하게 말하면 지금 제가 서 있는 제 발밑 아래 이 언덕이 바로 제가 묵고 있는 숙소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발 밑에 있다고?
자, 우선은 가파른 언덕으로 올라왔잖아요. 다시 계단으로 내려갑니다.
어, 일 박이 십일만 육천 원입니다.
아, 저렴하네요.
오, 너무 괜찮은데?
조식 포함, 조식 포함.
이게 지금 제 방이고요. 제가 아까 올라왔던 언덕이 이 집 위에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 숙소의 한 절반 정도가 지면 아래에 있는 숙소입니다.
미안해. 그러니까 동굴이네.
반지하네, 어.
반지하.
왜냐면 여기가 응회암 지대가 굉장히 많기
어.
맞아.
때문에 거기 파가지고 지금 이렇게 호텔을 만든 거예요.
그치, 그치.
그래서 여기만의 아주 독특한 느낌이 있는데 바로 보여드릴게요.
어?
짜잔.
어머, 너무 예쁘다.
이야, 진짜.
그래, 저런 색감들이 저 튀르키예 저 그래.
근데 진짜 그냥 동굴이네?
그럼요, 동굴이에요.
예, 카펫이랑 저런 색감들이.
나는 안에는 뭔가 인테리어가 돼 있을 줄 알았는데.
입구랑 반대편에 작은 창문이 있지만 아무래도 동굴을 파내다 보니까 창문이 없어서 다소 조금 답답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창문 형태의 작은 동굴을 또 파내서 그 안에 벽화를 그려 넣었고요. 안에 식물들도 기르게 하면서 마치 밖에 있는 느낌을 최대한 연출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은 화장실입니다.
어머, 어머 깨끗해.
좋아, 있을 거 다 있어.
근데? 너무 좋은데?
어머, 어머.
와.
제가 사실 지금과 같은 이런 동굴 호텔을 그리스에 있는 미코노스랑 산토리니에서도 한번 지내봤거든요.
그래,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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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러니까
그렇지.
그래.
그치, 그치.
우리가 어디서 많이 봤다 했어.
그래.
하지만 이런 동굴 호텔의 특징이 뜨거운 태양열을 식히기 위한 목적들이 많기 때문에 한여름이 아니면 좀 춥습니다. 그런데 이 숙소는 동굴 호텔임에도 아주 따뜻한데요.
맞아.
그게 왜 그러냐면 이 바닥이 한국식 온돌방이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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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돌이 돼?
이야.
맞아.
브라더.
예, 형제의 나라.
네, 브라더.
K보일러, K보일러.
그럼요, 브라더.
음. 자, 그런데 이 숙소가 여기서 끝이 아니죠. 진짜 하이라이트는 내일 오전에 또 다른 일이 벌어집니다. 채널 고정해 주시고 제가 잠시 뒤에 찾아뵐게요.
자기야, 우리 오늘 동굴에서 자자. 얼마나 로맨틱합니까? 예?
막 상상하는 거 아니에요? 막 이렇게 땔감 찾아보고 막.
<laughs> 아니, 좋잖아요.
나 너무 무섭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 제가 이 숙소의 하이라이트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침 일찍 일어났거든요. 일단은 가보시죠.
근데 뭘 보러 가시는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야, 야, 정말 하늘 너무 예쁘다.
해 뜨는 거 보나?
조각, 뭐 작품전 같아.
야, 뭐야, 이거 하늘이 왜 이래?
아! 드디어 나오겠구나.
별 보는 건가?
이야.
이 시간이어야 할 수 있는 그곳.
와, 지금 저쪽에서 동이 터오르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혹시 이 소리 들리시나요? 웅 하는 소리?
그렇지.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아.
저거를 하려면은 일찍 일어나야 돼.
이거 아침 때 기류, 기류가 요 아침 때가 뜨거든요.
예.
아,
예.
딱 저때.
어머.
어,
저게 지구가 맞나 싶어, 정말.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 숙소에서는 굳이 언덕 위를 찾아가지 않아도 벌룬이 떠오르는 그런 장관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아직은 시간이 조금 이르니까 잠깐만 한번 기다려 볼게요. 자, 여러분 아침 일찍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 지금 해가 떴는데 짜잔!
저렇게 다.
와, 뭐야. 이게
우와.
와!
동굴 호텔 하이라이트.
우와!
일출 시간 열기구 view. 이야.
와.
진우 씨 저기 가야겠다. 사진 찍어야겠다.
네, 진짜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야.
아, 근데 이 커플 너무 부럽다.
아름다워. 어, 너무 아름다워요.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근데 진짜
그죠?
부럽다,
저,
예.
진짜.
저 열기구의 완성을 저 커플이 시켜줬다,
음.
맞아.
진짜.
그럼.
네.
그러니까. 아.
저 컷의 완성은 커플이야.
네.
예.
이게 제 머리 위에도 바로 하나가 가까이 왔거든요. 지금 저 열기구의 파일럿은 조금 저공 비행을 해서 여기 사람들한테 인사를 좀 시켜주려고 하는 모양이에요. 과장 조금 더 보태서 제가 야구공 하나 던지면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점점 가라앉고 있는 거 아닌가? <laughs> 너무 많이 타서?
계란 한 판 아니야? 너 많다.
가라앉는 거 아니에요?
너무 가라앉다.
우와, 바로 앞에 있어.
어머, 어머.
우와.
제가 사실 뭐가 하고 싶었냐면요, 이런 벌룬들을 보면서 모닝커피 한 잔 하려고 왔습니다.
어, 너무 이쁘다. 근데 진짜 압도적이다.
이렇게 식사, 이게 와, 이건 정말 평생 기억에 남았어.
와.
평생 기억에, 이거는.
아, 맛있다. 이게 커피 맛이지.
저는 이틀 다 할, 한 번씩 할 것 같아요. 한 번은 타고, 한 번은
한 번은 타고, 한 번은 보고.
한번 보고.
보고. 네.
와.
아, 좋다.
여러분들 이거 패키지로 가시면 돼요. 영국 씨 왔던 그대로 정말 예, 이 튀르키예도 가시면 돼요.
그대로, 그대로. 그냥 평생 남을 사랑의 이야기를 담고 오실 겁니다.
아, 진짜 평생 안주거리다.
와, 어떡하니.
진짜 진짜요.
아침에 낭만적인 balloon도 봤으니까 이번에는 세 번째 패키지 포인트에 가볼 생각입니다. 바로 프로포즈 명소인데요. 사륜구동 차를 타고 카파도키아의 대자연 속으로 들어가는 투어인데요. 어디 한번 가보시죠. 네. 어, 제가 오늘 타고 가는 차가 이 차인 것 같습니다.
Hi, my name is Ahmet.
아, 아메드, 아메드, 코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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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üney Kore.
Where are you from? Kore. Güney Kore.
Yeah.
아, 난 저 차가 마음에 든다.
출발 보시죠.
지프차잖아요, 지프차.
아유.
잘 어울린다.
야.
아, 멋있어, 저런 거.
와, 진짜 본 사람 본 남자 중에 지프랑 가장 잘 어울리는 남자 같아.
와.
Where is it?
Uh, Love Valley.
Love Valley.
Love Valley.
Love Valley.
Love Valley.
아, 이름도 러브밸리네.
러브밸리.
네.
어.
와, 첫 번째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장소는 어디냐면 Love Valley예요.
진짜 협곡이네.
이야.
왜 이곳의 이름이 Love Valley냐면 계곡 전체에 움푹 파져 있는 모습이 하트 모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Love Valley라고 합니다. 아, 여러분들이 낭만적이지 않습니까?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어.
엄마 아빠구나.
아, 맘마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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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efon.
오케이. 어, telephone? Thank you, thank you. 어, 오케이, thank you.
되게 컬러풀한 옷을 입고 찍고 싶네요, 저기서.
그러니까 원색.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원색으로 입어야 돼.
원색에. 네.
오케이. 우와, 기사님 뭔가 전문적이야.
One minute, one minute.
뭐면?
Video, video.
비디오, 비디오? 오케이.
어, 아유.
아, 어디 한번, 어디 한번. 이분이 어떻게, 어떻게 찍는지 한번 궁금하다.
와.
오.
아, 거의 지금 음중 카메라 그 느낌이에요. 음중 카메라.
짐벌 감독님.
예.
야, 짐벌 감독님 있잖아.
짐벌 감독님.
음중, 음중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카메라 감독님들 고생 많이 하셔.
이야.
와.
Telefon. Telefon, telefon.
Telephone? 오케이.
Stop here.
가이드 아저씨 너무 좋다. 너무, 너무 알아서 착착 해주신다. 응?
Okay.
어디?
One, two, three.
아, 저것도 포즈가 있나 보다.
아, 점프해야지.
야!
저런 데서 점프샷 가야지.
우와!
그쵸.
예, 조심. 오!
오!
와.
이게 뭐야?
뭐 차 위에 올라간 거야?
아, 차 그
우와.
오, 반영이랑 뭐야?
본넷에
오.
그러니까 저런 스팟들은 전 세계 어디에도 없어요. 진짜 유일무이한 곳이기 때문에 저런 데서 찍은 사진은 정말 평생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치, 그치.
세 번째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지형이 진짜로 독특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우뚝 솟은 기둥 위에 누군가가 돌을 마치 사폰이 올려놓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오,
그러게요.
아니, 어떻게 저런 모양으로 생겼냐고.
이게 풍화작용.
그러니까.
약간 왜 이거 있잖아요. 우리가 돌탑 쌓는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
누군가의 터키를 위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참, 뭐 했나, 진짜.
야, 진짜.
아, 저기가 너무 이쁘다.
여기 매달리는 포즈를 하라고 하시네요.
자동차에 매달려라.
저 일단 무조건 사진 찍어야 돼요. 저거 저 위에.
맞아요, 맞아요.
응, 올라가야지.
저 위에 딱 올라가서 딱 앉아서.
야, 뭐 아저씨 다 모든 게 정해져 있구나.
자, 열심히 찍으신다.
아, 가이드님 돈 더 드려야 되겠다.
어, 오!
본넷 view.
이야!
잘 찍으신다.
저 약간 우유니 사막 그
이야!
우와.
느낌 아니야?
우와!
네, 진짜 잘 찍으신다.
이야, 대박이다.
와, 본넷을 잘 닦으셨다. 그냥 온 사방이 건물이 없어서 너무 좋다.
진짜 신기하다.
진짜요.
음.
아, 마지막 스팟에 도착했습니다.
와, Sword Valley. Sword 뜻이 칼이잖아요, 칼.
네, 칼.
네.
그래서 칼의 계곡. 예, 그래서 칼처럼 이게 뾰족한 모양들
검.
그치, 이렇게, 이렇게.
네.
따온 겁니다.
아, 샴페인. 와,
Oreo,
와우.
아!
저 낭만 어떻게 할 거냐고.
아, 이야.
아니, 가이드님!
와.
저희랑 같이 일해요!
이야.
야, 이건 정말
야, 가이드님! 대표님 아니야?
로맨틱 끝판왕이야, 진짜. 뭔가를 아셔, 이분은.
브라보.
가이드님!
이야.
여자 여러 굴렸다.
와.
이야, 진짜.
어, 제가 봤을 때 가이드님이 지금 인생샷 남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laughs>
Telefon?
아,
야, 저거 예술이다.
저게 낭만이지.
이야.
오! 가이드!
대박이야, 뭐야?
가이, 가이드님.
진짜.
빨리, 빨리 오세요!
야, 프로야?
한국으로!
이야.
가이드
형제요!
와, 대박.
프로시네.
나는 딴 건 모르겠고, 나는 튀르키예 가면
와.
나 무조건 저 아저씨.
저분이랑 갈,
저도 저 아저씨.
저 난 무조건 저 아저씨.
야.
나 저 형님이랑 갈 거야.
진짜 로맨틱을 책임지신 분이다,
예.
진짜.
진짜. 와.
그러니까 우리가 몰라도 이렇게 패키지로 가면 알아서 해주니까.
어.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요.
아, 압권이야, 압권.
아,
와, 대박이다, 진짜.
아, 마지막에 도착한 장소에서 이제 무사히 투어를 끝냈다는 의미로 샴페인을 주십니다.
배경, 사람, 낭만 다 잡았어.
야, 너무 멋있다.
다 잡았어.
세 마리.
아니, 저 뒤에 배경 같지 않아요? 저게 씨지 같지 않아요?
오!
하, 논알콜 샴페인이에요. 그래서 거의 딸기 주스 맛입니다.
어, 진짜 튀르키예 너무 멋있다. 진짜 카파도키아. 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했던 한국인이 사랑하는 로맨틱 여행지 튀르키예 카파도키아 패키지 재밌게 잘 보셨나요? 저는 비록 혼자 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로맨틱하고 즐거운 여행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 튀르키예 카파도키아에서 다시갈지도.
아니, 여기도 멋있지 않아요, 지금? 방금?
그냥 모든 게 그냥 멋이야, 여기.
그러니까, 오, 와.
예. 아, 프로포즈를 계획하고 있다.
야.
채널 S.